첫인상에 속는 당신, 지금부터 충격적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. 지금 두 사람을 보여드릴게요. 누가 더 신뢰가 가나요? A는 정장을 입고 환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. B는 후드티에 무표정한 표정이죠. 선택하셨나요? 대부분 A를 선택합니다. 하지만 이건 착각일 수 있어요. 하버드의 한 심리 실험에서 같은 사람의 영상을 두 버전으로 편집해 보여줬습니다. 한 영상에선 미소, 다른 영상에선 무표정. 결과는 사람들의 평가가 완전히 달라졌죠. 친절하다와 무뚝뚝하다. 유능하다와 불성실하다. 이 현상을 헤일로 효과라고 합니다. 첫 인상의 한 요소가 전체 평가를 좌우하는 심리적 착각이죠. 이건 단순한 연애 이야기만이 아니에요. 역사 속 위인들도 첫 인상에 속았던 사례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 미국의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. 당대에는 촌스럽고 못생겼다는 이유로 무시당했죠. 하지만 그는 미국을 이끈 위대한 리더였습니다. 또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. 방송국에서는 카메라에 어울리지 않는다며 해고됐지만 지금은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 되었죠. 그리고 천재 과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. 첫 강의 때 너무 버벅대서 학생들이 외면했어요. 하지만 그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론을 발표한 인물이었죠. 은지는 태호를 처음 만났을 때 무뚝뚝하고 재미없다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두 번째 만남에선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죠. 그렇다면 실제 만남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 인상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최소한 두세 번의 만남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해요. 상대의 말투, 행동, 가치관을 천천히 관찰해보세요. 그 속에 진짜 사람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첫 인상은 강력하지만 때론 가장 위험한 판단입니다. 겉모습, 말투 하나에 우리가 얼마나 쉽게 속는지 이 실험은 보여주고 있어요. 여러분도 첫 인상에 속은 적 있으신가요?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첫 인상과 달리 여러분의 착각이 아니랍니다.